오빠 오빠 섹시하니까 사줄게.
Oh yeah.
오빠 나 일 등이야.
근데 생각보다 치기 사람들이 너무 되게 많아가지고 아니, 나는 놀랐어. 아직 완성되지 않은 하모니카처럼 여러 개의 파편들이요. 구멍이 송송 뚫려 있는데 그래도 사람이 많다? 아! <laughs> 왜 이렇게 많아? 여러분들 치지직이 좋아요? 아프리카가 좋아요?
난 아프리카가 좋긴 해.
왜요?
그냥
아 그냥? 오케이.
역캠이 많잖아. 예쁜 여자랑.
아... 그럼 저는 여기서 아, 좀 아쉬운 게 많지만은 치지직에서 해, 하는 걸로 아, 저는 하겠습니다. 아 그러니까 아프리카 후, 후원 안 받으려고 했었는데 그게 강제로 후... 씨, 님 신고. 어이 개더러워! 아 잠깐 잠깐만 방금까지 남자분 아니었어요?
뭐라는 거야?
어, 으,
여자 봐서 여잔데.
아, 드, 아, 자, 잠깐만, 아, 드, 자.
아,
아, 진짜 개 짜증나, 씨.
아, 좋으면서 왜 튕겨?
아, 존나 짜증나.
아 진짜.
그, 혹시, 제트님 어디세요?
피씨방인데요.
피씨방에 혼자 계시나요? 옆에 사람 없어요?
여기 뒤에 덩치 큰 한 분 있고 오른쪽에 여성 한 분 있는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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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오른쪽이요?
아! 아니 님! 말 좀 걸지 마세요.
야, 뭐, 문 열어봐, 문 열어봐.
내가 뭐, 시다바리가.
문 열어주세요. 야, 오른쪽, 오른쪽!
나이스! 시다바리 맞다! 아, 아, 아 잠깐만, 잠깐만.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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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아이, 아이, 뭐 되는 게 하나도 없냐.
여성분 불러달라고?
어. <laughs> 야, 진짜 야, 칭찬합니다.
감사합니다.
한 명 따볼게요. 기다려봐. 화이팅, 화이팅 해줘, 화이팅.
화이팅 화이팅.
야, 예쁜 여자로.
안 봤대요. 안 말해.
없어, 없어. A 없어.
C C C C.
상대방 스팅어의 쇼티니까 천천히.
Спайк установлен.
셋, 리볼버 다운.
오 나이스.
워터 하나.
어 위에 올라왔다. 오멘.
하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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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마우스 걸려가지고 이게.
Остался один игрок.
아쉬운데? 아 좀 많이 아쉽.
아, 주, 주, 중간에 이 마우스.
아 게임해. 왜 게임을 해 게임을.
게임, 게임, 해, 게임.
아 게임해.
아, 귀여워.
Спайк на А.
총총총총총총총총총총 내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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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총총총총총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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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아,
와, 총을 어떻게 아무도 안 던져줘? 어, 너무한데?
요루 요청했다.
오빠 오빠 섹시하니까 사줄게.
Oh yeah.
오케이 맨. 바로 그거야.
오케이 오케이. 아 남자인 거 아는데 어 그렇게 말하니까 살짝 기분이가 좋네. 왜 그러지?
그치. 귀여운 여고생 목소리로 하면 기분 좋다고.
씨 말아요.
나이스.
아, 기, 기, 기분이 좋아.
어, 먹힌데?
<laughs> 뭐가 기분이 좋아.
Остался один враг. Спайк на С.
마무리해, 마무리해. 아, 뭐야, 멀잖아. 확, 확킬 내줄까, 확킬?
тридцать секунд. Остался один игрок.
피일이야, 피일. 야, 나 확킬 내달라고 하면 궁 쓸라 했었지. 이제 한번 따고 올게요. 진짜로. 거짓말 안 치고.
오케이, 갔다 와. 확실하게 믿고 있어.
화이팅 해줘.
안 맞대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Спайк установлен.
아니, 일단 한 명 땄는데.
Остался один игрок.
야, 내가 일 등이잖아? 뭐야? 일 등인데요?
뭐야?
제, 제가 일 등이니까 제 놀이기구로 좀 쓰겠습니다, 제트님. 오빠 화이팅 한번 하세요.
야, 잠시만요.
<laughs>
안 맞대요.
플래시?
간다, 간다, 간다. 하나, 둘, 셋. 아, 나 안 보여, 안 보여.
Спайк на С.
어, what the?
야, 뭐야.
나도
연막샷 지리네.
뭐야? 오빠 나 일 등이야.
어, 어잉.
아, 너무 듣기 좋아. 그거예요, 여러분.
아니,
너무 듣기 좋아요, 여러분. 아, 너무 좋아요, 여러분.
아, 왜, 왜 이러지? 아, 꺼져요. 저한테 따라오지 마세요. 그래, 승리하고 간다.
좋았다.
Mid. Mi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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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 Mid 많아. 그렇지. Nice, nice. Nice! Nice! Let's go! 지랄. 어, 있다, 있다. Nice.
나이스.
이게 유튜브 각이지? 님 누구세요, 근데?
아, 부끄러워가지고 이판하고 오버워치로 가야 되겠다. 아, 너무 부끄럽네.
부끄럽다고요? 아, 부끄러움을 느끼고 <laughs> 계셨구나.
부끄럽네. 아이, 존나 부끄러워.
Поиграть захотелось? Поиграем.
어? 아, 시 하나 있다. 시 하나 있다.
야! 샷건이 이래서 문제야. 내가 쏠 때는 반방인데 남이 쏠 때는 한방이잖아. 이게 무슨 거지 같은 하모니카의 원리냐고요. 그러니까 이제 나사가 반쯤 빠져있다. 어, 그렇지? 연막을 해. 야. 좋아, 가보는 거야!
Пусть попробует меня поймать.
<laughs> 거야 왜 안 하세요? 제트님 그 끝매 좀 해주세요.
가보는 거야. 파이팅 하는 거야.
<laughs>
뺑죠.
Flashing.
Враг на С.
팔십.
아니, 오멘 피 일인데 왜 안 죽어? 패스 패스 패스했다. 들어갔다 들어갔다.
아, 이제 하다 하다 하다.
사이트. 오멘 필. 어휴, 야, 야, 야 됐다. <laughs>
Z 팔십인데 계단 쪽에 갔어. 계단 쪽에도 많아. 케이드라 Z. 오멘도 갔고.
Спайк установлен.
그렇지. 오멘 필이야. 잠깐만. 계단에. 그렇지.
나이스.
Остался один игрок.
맨 하나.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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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왼쪽이다. 아!
까비.
저기요.
플래시했는데.
아, 꺼져. 아니, 나 첫 판인데 일주일 만에 하는 건데. 아, 근데 그거 치고는 좀 잘하긴 했어. 잘하긴 했는데. 아, 저도 올라가고 싶은데, 뭐 어쩔 수 있겠습니까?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흘러가는 것은 꽃만이 아니요 화장실도 있도다.